템 세팅은 자, 머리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볼 때 양손탱 할 때 이제 사심이 베스트긴 한데, 이제 사심을 찰 여력이 안 되면은 그 솔룸에서 나온 용서받지 못한 자의 복면 있죠. 그걸 차도 되긴 한데 그 가죽이라서 탱킹이 좀 모자라면 되거든. 그래서 이제 그게 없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용서받지 못한 자의 복면 쓰다가 사심으로 넘어왔거든요. 근데 용서받지 못한 자는 탱킹이 좀 모자라니까 다른 템이 안 받쳐주면은 판금머리 뭐 다른 거 쓸만한 거 뭐 용맹이라도 이렇게 차는 게 괜찮을 것 같고, 머리를 목걸이는 오닉시아 이빨 펜던트, 이거는 이거 없으면은 뭘 차야 되냐? 뭘 차야 되죠? 전 이걸 빨리 먹어가지고 이거 말고 뭘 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목걸이 뭐 차입니까 이거? <laughs> 근데 오닉 목걸이는 먹기 쉬우니까 이거 차요 그냥. 이게 너무 좋아서. 이거 전에는 그냥 뭐 차지? 모르겠다. 폴딩징표? 그거 치타 있는 거? 그쵸? 폴딩징표 차도 되긴 하는데, 예. 케이스를 얻기 좀 쉬운 게 그거 폴딩징표가 캐를 좀 길게 해야 돼서, 예, 그거 찾으셔도 되겠네요. 아니면 그냥 깡스탯 있는 거 있잖아요. 깡스탯 쾌템 어디 뭐 그 어디야 그 동부내륙지 이런 데서 주는 쾌템 같은 거 있잖아요. 힘체, 힘민체 이런 거 차도 돼요. 어깨는 지금 그냥 쉽게 먹을 수 있는 건 용맹이 제일 좋아요. 용맹. 제가 볼 때 용맹이 제일 무난하고, 그 용맹이 좋은 게 용맹을 2셋 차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양투 할 때는. 그래서 용맹 어깨로 2셋의 베이스를 맞춰놓는 게 좋습니다. 그 망토는 이제 렙업 할 때 먹는 게 그 어디지? 체력이 좀 높은 게 좋으니까 그 나락에서 나오는 거 리산에서 주는 거 있죠? 그 벌거벗은 망토? 그런 거 있죠? 그거 차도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돌가죽 가골 망토를 굉장히 오래 썼거든요. 이거 이제 솔론 후문에서 나오는 그 랜덤 보스 뾰족바위가 주는 건데, 후문을 좀 많이 가야 될 거예요. 이게 랜덤 보스기 때문에 아무래도 드랍률 자체는 30% 정도인데 <clears throat> 랜덤 보스기 때문에 한 좀 다 가야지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돌가죽 가골 망토가 4대 던전에서는 제일 명품이에요. 명품. 양손탱 쓰게 굉장히 좋아요. 그 마보는 망토 마보, 방어도 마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머리 마보, 생명력. 그러니까 양손탱 할 때는 아무래도 탱킹력이 모자라니까, 예? 웬만하면은 그 생명력 마보를 해야 돼요. 머리랑 바지에. 그래서 웬만하면 귀찮더라도 템 좋은 거 먹으면은 그 꽂은 거에 따라 좀 그렇지만 좀 길게 쓸 템이 나오면은 생명력 마보 꼭 해서 탱 하시는 걸 추천하고, 어깨도 이제 저항 마보가 있긴 한데 귀찮아서 안 발라놨고, <clears throat> 망토 전 지금 장막 오늘 먹어서 쓰는 건데 그냥 가골 망토나 그 벌거벗은. 그 가슴도 제일 무난하고 용맹이 용맹. 용맹 이거 근데 용맹을 먹으려면은 드라키에서 나오긴 하는데 경쟁자가 별로 없으니까.
그 다음에 손목 같은 경우는 이게 전투판검 손목보대를 차면 적중을 모자란 적중을 챙길 수가 있는데, 모자란 적중이 모자라면은 이거 전투판검 손목보대 랜드에서 먹어서 체력마부 하셔가지고 써도 되고, 적중이 좀 적중 5%까지 맞춰야 되는데 5% 권장이거든요. 적중이 5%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거 있죠. 학대장갑. 학대장갑 차서 치타를 좀 끌어올리고 그 부족한 힘체를 적중을 빼고 올릴 수 있고, 아니면은 탱킹이 좀 모자라면 투지장갑 있죠. 투지장갑. 투지장갑 같은 거 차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레이드템으로 봤을 때. 그리고 양손대 비스, 지금 제가 생각한 비스는 안정의 성북보대, 청지기가 주는 거. 청지기가 주는 안정의 성북보대가 지금 제일 좋지 않나 생각이 돼요. 제가 옛날에 나왔는데 깻잎 사슬칸한테 양보해줬었는데 지금 안 먹은 게 후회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장갑은 제가 쓰는 건 아성인데 아성 사실 필요 없고, 아성 말고 이제 가장 무난한 게 어디지? 그거 혈장 퀘스트로 주는 거 있죠. 힘체 크리 그런 거 써도 되고요. 양손탱이 또 크리가 또 받쳐줘야 또 재밌기 때문에 제가 먹어놓은 거 있는데 어딨지? 요건가? 요거 고르족의 손보호대, 이게 뭐 퀘스트로 오는 것 같은데 요런 걸 써도 되고, 그리고 이제 무장해제를 거는 몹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무장해제를 거는 애들은 죽음의 고리장갑 있죠. 혈장 후문에서 나오는 거, 집정만 해주는 거, 그거를 먹어서 수업용으로 세팅해서 차도 상관없고, 아니면 이제 투지 같은 거 있잖아요. 투지 장갑도 이게 이것도 명품이거든요. 적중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명품인데, 저는 이제 방수 세팅을 싫어해서 방수를 빼려고 이걸 일부러 안 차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투지 장갑도 레이드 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거 차도 상관없어요. 적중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명품입니다. 힘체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는 저는 이제 맹습 차고 있는데 맹습이 좀 구하기 어려우니까 맹습 대신 찰 수 있는 거는 하층에서 퀘템으로 장갑 받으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혹시 허리를 받았으면 그걸 차도 되고, 아니면 이제 적중허리 있잖아요. 그 드라키가 주는 거였나? 그거 차도 상관없고. 다들 이제 이거 맹습 먹기 전에는 드라키 걸 차는 게 가장 무난하지 않나? 그리고 이제 바지도 선택지가 용맹을 2셋이나 4셋을 맞추고 싶으면 용맹 차고, 용맹이 아니면 이거 으스스. 이제 골드가 많다, 나는 골드가 많다 하시면 못 차면 됩니까? 구름 바지. 그래서 파밍을 용맹하고 으스스를 노리면서 골드가 나중에 많이 생기면은 으스스. 근데 저는 이제 으스스가 아니라 그 구름지기. 근데 저는 구름지기는 이제 쌍수 분노한테 좀 더 좋고, 양손탱이 구름지기까지 꼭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으스스 차고 있습니다.
물론 구름지기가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신발은 선택지가 많아요. 무난한 거는 그냥 아까도 말했죠. 용맹이 세트 효과가 좋기 때문에 2셋이나 4셋을 챙길 때 신발을 용맹 신발 차도 되고, 그러니까 초반에 그리고 파밍 안 될 때 만렙이 안 될 때 있죠. 그때는 렙업 할 때 어차피 신발은 50렙 때 쓰는 찾기나 만렙 때 그 파밍하는 거나 별로 스펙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찾기들이 굉장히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신발은 찾기 파밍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볼까 한번? 자, 보시면은 판금 40대 주는 거 봐봐요. 10, 6, 10. 제 거랑 큰 차이 없죠? 40 신발이 별 차이 없잖아요. 그쵸? 아니면 회피의 장화 이거 차도 되고, 에픽 이거 얼마 안 하잖아요. 8골밖에 안 하잖아요. 이거 차도 어차피 민첩이 양손탱한테는 좋아요. 그래서 요거 차도 되고, 이거 회피 장화. 그러니까 이걸 렙업 할 때 그냥 미리 사서 만렙 때도 차도 되고, 그죠? 근데 나는 이제 회피가 좀 별로 안 땡긴다. 스탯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런 거 사피론 봐봐요. 스탯 봐봐. 제가 차고 있는 스탯이 37인데 지금 사피론이 얼마입니까? 똑같아, 37. 방어도만 좀 높지. 그러니까 사피론 차도 어차피 만렙 때 파밍하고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신발 파밍은 어차피 세트 효과로 용맹 찰 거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찾기 파밍해서 이런 거 사피론이나 뭐 회피나 이런 거 이렇게 차가지고 렙업 겸해서 이거 차고 탱해도 상관없어요. 신발은 <clears throat> 좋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참고 제가 차고 있는 거는 하층에서 나오는 건데, 하층 우르크드마을 히네보스인가 이거? 그거 해골 꼽는 건가? <clears throat> 체력이 좀 높아서 이거 차고 있습니다. 체력이랑 스탯이 좀 높아서. 반지는 제가 이제 양손탱한테 추천해주신 반지는 요거 미르미돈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세팅이 별로 안 좋을 때는 이제 이런 속전속결은 체력이 좀 낮고 구하기 좀 어려우니까 저처럼 이제 탱킹력이 좀 다른 게 받쳐졌을 때는 속전속결이나 흑석반지 이렇게 가는 거고, 초반 스펙이 나을 때는 미르미돈 있죠. 미르미돈이랑 그 다음에 혈장에서 오고 왕의 반지 있죠. 그런 것도 차도 되고, 아니면은 그 살덩어리 고리 있죠.
하고 싶은 게 뭔가?
이런 거 살덩어리 고리. 살덩어리 고리가 체력 16이라서 이게 또 괜찮고.
아부.
그래서 저처럼 속전속결에 흑석반지를 차면 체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분배금 받은 건가?
그 다음에 장신구는 또 제일 무난한 거, 호드 같은 경우는 수호대장이 있으니까 적중이 모자라면 이걸 차시고, 아니면은 요거 심손의 블랙핸드, 그리고 탱한테 또 가장 또 국민 또 좋은 거 있잖아요. 그거 선택받은 자의 징표라고 그 어디지? 마라운에서 나오는 캐템 있죠. 그거를 그냥 한쪽에 차도 돼요. 그게 이제 탱한테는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거 차도 해도 좋습니다. 저는 그 캐를 안 해가지고 차고 탱해보고 싶긴 했는데 캐를 렙업할 때 안 해놔가지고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차고 합니다, 저는. 그 다음에 액세서리, 뭐지, 활은 그냥 질전이 쓰는 거 있죠. 그 혈장 동물에서 나오는 거, 민첩의 적중, 그런 게 제일 무난하고, 그거 상위템으로는 이게 명사징표, 이게 그거보다 좋죠. 적중이 충분하면은 회오리 탄납 8종 있죠. 그거 차도 상관없고 체력이 좀 있으니까 그거는. 세팅할 때 중점사항이 뭐냐면은, 저는 이제 버프가 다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기본적으로 피통 4500, 피통 4500에 방어도 4500, 4500에 4500 세팅을 좀 이제 목표로 하고 세팅하시면은 세팅하기 좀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래서 한 부위를 사슬 같은 걸로 바꾸면은 이제 방어도 같은 게 모자라니까 세팅이 탱할 때 좀 부담되니까, 이거 방어의 비약 있죠. 이거 던전 하나 갈 때 이거 하나 빨면 이거 얼마 안 해요. 1골 조금 넘거든요. 그래서 1골 좀 넘기 때문에 이거 먹고 방어도 좀 모자라면은 이걸 먹어서 방어도를 4500을 땡겨서 이렇게 탱을 하고, 근데 이제 체력 같은 경우는 4500이 좀 안 되면은 던전에 따라서는 좀 이렇게 후달리는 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탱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될 게, 양손탱 처음 시작할 때 아무래도 방패가 없기 때문에 방어도가 모자라니까 그 부족한 방어도를 세팅으로 좀 메꿔야 돼요. 그래서 너무 그 딜템 있죠. 가죽 딜템 이런 거 차고 탱하는 거는 별로 안 좋고, 그 막 데빌사우루스라든지 명중 어깨라든지 이런 거 탱하고 이런 거 차고 탱하면은 녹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판금을 다 차는 걸 추천드리고, 사슬로 바꾸는 거나 가죽 같은 거 바꿀 때는 한두 부위, 그리고 그런 거 바꿀 때 좀 아픈데 탱할 때는 방어의 비약 이런 거 먹고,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이게 뭐지? 살쾡이가 싸가지고 1골 때밖에 안 해가지고 이거 많이 먹으라고 제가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거 좀 비싸져가지고 요즘에 개당 2골 넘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좀 센 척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 살쾡이 비약 이거 하나 먹으면은 이게 하나가 반지 두 짝이랑 거의 맞먹어요. 거의 어지 그 사대던전으로 치면은 흑석 반지 두 개만큼의 값어치를 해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지금 이거 먹으면은 크리가 3%가 오르거든요. 크리 3%가 오르고 3.25%가 오르지 이거 먹으면 크리가. 그러니까 3.2%니까 3.2%에 방어도 40, 50? 50 정도 오르니까 흑석 반지 두 개랑 살쾡이랑 거의 등가 교환이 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도핑할 때. 그리고 탱할 때는 어차피 별거 없어요. 그냥 돌진해서 들어가서 휩쓸기 키고 그냥 광태 바꿔가지고 소용돌이 한번 친다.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거의 세요. 이제 이 상태에서 돌진, 휩쓸기, 광태, 소용돌인데 그 다음에 소용돌이 다음에 이제 봐서 광격을 키고 이렇게 방태로 전환해서 탱을 하는 법도 있고, 좀 호구다 그러면 그냥 광태로 탱하고, 이제 보통 이제 숙련도가 날 때는 방태로 전환해서 사기치 한번 날려주고 몹이 아플 때, 그리고 이제 뭐 전태로 수합해서 천둥벼락을 치면은 좀 더 덜 아프겠죠. 몹이 좀 아프면. 근데 진짜 아프면은 건방을 수합해야 되고. 쌍수? 쌍수가 뭐 있어? 쌍수는 질전 아닌가? 됐죠? 요 정도면은 양손탱은 대충 이제 알려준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양손탱 할 때 던져야 때 실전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한 무리 잡고 물이 끝나갈 때 분노를 모아요, 그냥. 그래서 분노를 모았다가 분노를 한 20, 30 정도 모아놨다가 다음 무리 돌진할 때, 분노가 30이 넘는다, 한 40 된다 그러면 외침 리필 그럴 때 해놓고 전체침. 분노가 30 정도 안 되면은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다음 무리 돌진하기 전에 전체 섭해서 돌진하면서 바로 휩쓸기 바로 쓸 수 있게. 왜냐면 분노 0에서 들어가면은 휩쓸기 다음에 소용돌이까지가 너무 오래 걸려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무기가 좋기 때문에 분노가 빨리 차는데 무기가 안 좋으면은 돌진해서 분노 먹어도 휩쓸기 평탄대가 잘못 나가면 이게 휩쓸기도 잘 안 켜져. 그래서 이렇게 피분 켜서 휩쓸기 켜고 광태를 바꾼다 한들 소용돌이가 또 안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분노를 이만큼 모아놓다가 모아놓은 걸 분노 상태로 이렇게 돌진하는 게 태양이 좀 편해요. 피분도 없고 분노가 0이다. 그 상태에서 돌진하면은 광탱할 때 어그로를 잘 놓치기 좀 좋아요. 놓치기 쉽습니다. 분노가 없어서. 첫 콤보가 늦게 나가면은 맞는 분노가 어그로가 3개 되면은 딜러들이 맞으면은 내 분노가 나가니까 내 분노가 <clears throat> 안 차니까.
보면 알겠죠? 콤보 이후에 분노를 소모하는 거는 이제 좀 수비적으로 할 때는 소용돌이 이후에 방태전 하잖아요. 그쵸? 방태전에서 스킬 쓸 거 아니야. 그럼 뭘 씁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주격을 찍어놨기 때문에 주격 있잖아요. 주격 이렇게. 그쵸? 그래서 주격으로 사격점 써놓고 주격으로 이렇게 소모하죠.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야 될 게 소용돌이 쿨이란 말이에요. 소용돌이 쿨. 소용돌이 쿨인데 <clears throat> 소용돌이 쿨이 왔는데 분노가 없으면 광태 소용돌이를 못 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소용돌이 쿨이 왔을 때 소용돌이를 쿨마다 쓰는 게 1번 목표란 말이에요. 우리는 양탱은 소용돌이를 쿨마다 써야 되는데 만약에 소용돌이 쿨이 왔는데 내 분노가 50이 넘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소용돌이를 쓰러 가려면은 분노 태생을 하는데 분노가 날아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분노가 너무 많을 때 소용돌이 치러 나가면은 분노가 날아가고, 그렇다고 해서 분노를 너무 다 써놓으면은 소용돌이 치려고 하니까 분노가 없고, 그쵸? 이거는 이제 본인이 하면서 이제 스킬을 써야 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스킬 쓰는 게 회배인데 분노가 너무 없는데 회배를 쓰면은 이제 아무래도 분노 수급이 안 좋으니까 그건 이제 실전에서 본인이 이제 깨달아야겠죠. 하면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속바를 보니까 공속바 보면서 이번에 분노가 50이다 그러면은 회배를 치면서, 그러니까 맞는 분노가 있어서 더 차긴 하는데 이번 회배까지 치고 광태 소용돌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때도 있고, 평타 칠 때가 좀 남았으면은 그냥 분노를 버리고 가서 소용돌이 칠 때도 있고. 그러니까 보통 방태에서 광태로 넘어갈 때는 이제 분노를 회배로 빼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회배로. 분노가 많이 오버되면. 그러니까 스킬이 결국에는 주격, 소용돌이, 회배 이 세 개로 분노를 다 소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복수 칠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분노가 좀 어중간하다 그러면은 방어 가르기를 쓸 때도 있겠죠. 특히 단일에서는 영격을 안 치고 단일은 반가를 쳐야 됩니다. 알겠죠? 단일에서의 그 영격은 효율이 안 좋기 때문에 분노가 안 차요. 그리고 단일은 보통 이제 보스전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전투가 조금 길기 때문에 초반에 봐서 방가를 좀 몇 번 갈라놔야지 같이 딜하는 딜러들도 딜이 올라가고 내들도 나중에 올라가고 하니까 방어 관리를 좀 적극적으로 좀 쓰는 게 좋아요. 냄드탱 할 때는. 광탱 할 때 방어 가르기는 몹들이 금방 죽기 때문에 적당히 봐서 급한 어그로를 땡길 때 그럴 때 방어 가르기로 이렇게 어그로를 먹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laughs> 딜 딸치기 때문에 방어 가르기보다는 광탱 할 때는 방어 가르기 좀만 쓰고 주격 회배 소용돌이로 분노를 웬만하면 태우는 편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그거는 방가를 누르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분노 상황에 따라서 저도 방가를 안 쓰는 건 아니니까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방가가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아무래도 양손탱의 그 파워풀한 부분이 좀 떨어지긴 하잖아요. 방가를 너무 많이 쓰면. 쌍수분이든 양손분이든 9%? 그건 이제 레이드에서는 9%인데 미니멈이 9%고 쌍수는 9% 넘어도 뭐 효율이 나쁘지 않다고 들었는데 지금 스펙이 안 좋으니까 보통 9%까지만 메꿉니다. 레이드는. 9%가 만족인데 그 9%보다 낮을 수도 있고 높을 수 있는데, 낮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세팅 요즘에 탱커가 9% 맞추기 어려워요. 근데 9%가 필수는 아니에요. 필수는. 그러니까 9%에 너무 목매실 필요가 없는 게 템 세팅을 적중을 9%를 우선으로 맞추면은 템이 완전 세팅이 너무 어려워. 저는 이제 템이 좋으니까 9% 세팅이 나오거든요. 저는. 제가 9% 세팅 나오는 게 2%, 3%, 4%, 5%, 6%, 7%, 8%, 9% 이렇게 해서 9% 나오는데 솔직히 9% 메꾸려면 존나 어려워 이게. 검술장갑 끼면 6% 되는데 그건 이제 그쵸, 그건 6%면 되는데 그건 이제 쌍수탱? 그게 한 손 무기니까 그거는 한 손 무기니까 양손탱에서는 의미 없고 한 손에서는 검수과장갑 끼고 6%인데 검수과장갑 끼고 쌍수탱 하면은 탱킹이 오지게 모자랍니다 이게. 그래서 다른 부위에서 탱킹을 좀 메꿔줄 수가 있어야지 탱하기 좀 편해요. 검수과장갑 끼면. 그러니까 초보들이 따라하기는 좀 빡센 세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검수과장갑 끼고 세팅하는 거. 다른 부위에서 막 이렇게 해요. 막 투지도 좀 차고 뭐 체력 좀 높이고 이렇게 해서 탱해야지 막 적중 막 6%에 검수장갑 끼고 막 크리도 좀 맞추고 이렇게 세팅하려면은 이제 좀 위험하니까 초반에는 좀 이렇게 수비적으로 했다가 좀 할만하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공격적으로 바꿔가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특히 쌍수탱이 그거 있어가지고 죽음의 손 같은 거 쓰면은 방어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파요 이게 탱하면. <clears throat> 됐죠? 뭐 있지? 암튼 초기 세팅에서는 용맹 세트 효과를 활용해라. 이게 중요합니다. 템이 꽂을 때는 용맹 2셋 개꿀이에요. 이게 4셋도 꿀이고 2셋 저도 초반에 4셋으로 탱했는데 2셋 4셋이 옵션이 개꿀이라 템 넣어드릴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호드 같은 경우는 필러를 무력화로 태워도 돼요. 무력화. 필러 때. 그 술사가 있다면은 무력화로 질풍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분노가 좀 어중간하게 있을 때는 회배 치면서, 회배는 어차피 글쿨이랑 별도잖아요. 그래서 분노가 많으면 회배 무력화 써도 되고, 분노가 없을 때는 그냥 무력화만 쳐도 되고, 주격이나 소용도 칠 분노 좀 관리하면서, 그러니까 무력화를 필러로 섞어주는 것도 괜찮아요.